자, 오늘의 수술 굉장히 중요한 수술입니다. 김간 준비됐나? 네 선생님, 화이팅이요. 이 수술 내 모든 걸 걸었어. 나의 의사 경력이 걸려있는 수술이야. 어, 마우스 장갑 안 껴있는 고마워요. <laughs> 장갑 안 낍니다. 미국은 안 껴요. 마스크 안 쓰는 고마워요. 미국은 장갑 안 껴요. 내가 미드에서 봤어. 그럼 김간 가도록 하지. 준비됐나? 자, 가보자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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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승호님 고맙습니다. 잘 잡아. 조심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저 뭐지? 환자, 내 손을 뚫고 들어갔는데? 저 환자, 환자가 못 보도록. 야, 잡아지. 환자가, 그렇지. 환자가 두려움을, 두려움을 질 수 있게 눈앞을 가려줘요. 어, 조심, 조심, 조심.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어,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laughs> 내려간다. 조심해, 조심해. 어, 환자, 환자 조심해. 환자 조심해. 어, 환자 조심해. 아, 네 아버지 뭐 하시노? 네 아버지 뭐 하시노? 네 아버지 뭐 하시노? 너그 아버지 뭐 하시노? 깡팬데이에. 조심해. 아, 환자, 환자 안 깨게 조심해. 환자 안 깨게 조심해. 아, 내 시계. 손목시계. 수술린 것 같습니다. 네, 죄송해요. 잠깐만. 자, 김간 조심해. 지금 이분은 우리 도지사님이야. 도지사님의 수술 내가 반드시 성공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절차는 저 갈비뼈를 드러내야 하죠. 저 갈비뼈를 드러내야지만 장기들을 적출할 수가 있어요. 그러기 위해선 이 피자 커터처럼 생긴 요거를 조심스럽게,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들어줘야 됩니다. 도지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도지사님, 모든 건 저 대준혁 교수에게 맡기십시오. 섬세하게 섬세하게 갑니다. <laughs> 자, 섬세하게 갑니다. 조심조심. 어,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어, 어. 한 손 수술을 이상 <laughs> 한 손으로 합니다. 미군 한 손으로 해요. 미군 한 손으로 해요. 아, 됐다. 좋아. 어, 좋아, 좋아. 폐 조심. 폐 조심하시고. 그렇지. 음, 어, 의룡 찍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의룡 찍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좋았어. 이 수술 내가 반드시 나의 커리어를 위해서 이 수술만 성공해야 돼. 도지사님을 위해서, 날 위해서. 나중에 다시 붙일 수 있도록 은밀하게. 마음만은 의룡님 고맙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저 간 조심해. 김간 석션. 네 선생님. 파랭이님 고맙습니다. 김간 조심해줘. 혈압 떨어짐님 고맙습니다. 어, 혈압, 어, 혈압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지? 혈압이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지? 아, 망치로 할까? 버려줘요. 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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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톱으로 할 수 있어. 김간, 톱, 톱, 톱 준비. 톱 준비해주겠나? <laughs> 톱, 톱 됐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극딜러 여신님 고맙습니다. 잡았어요.
톱을 좀 다시 내려놔. 다시 내려놔. 지혈 어떻게 지혈. 자, 자, 톱을 톱을 이용해서요. 그렇지. 자, 자, 톱질을. 아, 주사가 지혈이에요? 아, 좋아. 간호사. 근데 손가락 꼈어. 손가락 꼈어. 버려. 버려. 야, 버려. 야, 안 돼. 톱, 톱. 아, 톱, 톱 쓰지 마. 톱 쓰지 마. 선생님, 톱이 떨어졌어요. 아, 톱 안 써, 안 써. 이번 수술에 톱은 필요 없네. 동맥절단님 고맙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주사를 준비해주겠나? 초록주사기. 초록주사기. 좋아. 그렇지. 초록주사기. 초록주사기를 살며시 들어줍니다. 좋았어. 아주 좋아. 자, 이걸 어디다, 이걸 어디다 넣냐? 야, 이걸 어디다 넣어요? 야, 이걸 어디다 넣어? 들어, 들어, 들어. 집어넣어. 어, 그렇지. 야, 지혈을 어떻게 얼굴에, <laughs> 야, 이거. 야, 간호사! 떨어졌잖아! 떨어졌다고! 간호사! 주사기, 주사기. 주사기를 들어. 주사기를 들어야 돼, 간호사. 석션! 긴장하지 말고. 자네 오늘 처음인가, 수술? 네, 선생님, 제가 오늘 처음이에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간호사가 오늘 수술 처음이지만, 제가 잘. 자, 됐어. 됐어. 주사, 주사 났어. <laughs> 자, 주사 났어! 났어! 됐어, 됐어. 됐어. 일단 출혈은 막았군. 출혈은 막았어. 자, 이거, 이거면 충분해. 출혈은 막았어요. 자, 아버지 뭐 하시노? 아버지 뭐 하시노? 아버, 누구 아버지 뭐 하시노? 예. 망치로. 망치로. 향신님 고맙습니다. 팬클럽 가입 감사드리고요. 자, 망치로. 그렇지. 망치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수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치. 됐어, 됐어, 됐어. 잘했어, 김간. 지인님 고맙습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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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잘했어. 완벽해. 완벽한 수술이야. 잘했어, 김간. 자, 자, 빠르게 장기를 적출한다. 빠르게 전기를 적출한다. 당황하지 마세요. 당황하지 마세요. 원래 수술이란 게 이런 겁니다. 자, 망치살인마님 고마워요. 자, 김간. 도지사님 고마워요. 도지사님은 제가 살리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도지사님. 원춘님 고마워요. 이거 쉽지 않다. 손이 바들바들 떨려, 진짜. 아, 됐어! 폐 적출 완료야. 옆에다가 놓겠습니다. 심장 적출해야 돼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 심장 적출은 조심조심. 야, 이거 안 잡혀. 잡을 수 있어. 김간, 이 스테이지 가면 다른 수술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그 수술까지. 야, 이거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수혈은 뭘로 해요, 수혈은? 수혈은 없나? 어.
됐어. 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대충 알겠어요. 아, 야, 저, 저, 괜찮아. 폐는 두 개가 있는 이유를 자네 아나? 네, 선생님, 그건 왜죠? 하나만 있어도 제 기능을 하기 때문이야. 폐는 임시 기능을 할 수 있어. 하나만 있어도 충분히 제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장기지. 놀라운 장기야. 인체 신비지. 하나쯤은 버려도 돼. 조심해. 면허 취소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어. 자, 신속하게, 신속하게 식도를 절단한다. 이번 수술 만만치 않아. 조심해야 될 거야. 그건 신장님 것 같습니다. 어우, 야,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렵다. 패찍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수술은요, 튜토리얼이었고요. 이번보다 제대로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처음 시작하다 보니까 잘 몰랐네요. 잘 몰랐어요. 영환인 것 같습니다. 어, 너무 힘들다. 어렵네. 이거 짚는 거를, 이걸 연습해봐야 될 것 같아. 샤프 짚기. 내안인 것 같습니다. 좋아. 샤프를 집어서 김간한테 메모를 남겨야겠어. 김간호사, 자네를 예전부터 지켜보고 있었네. 내 마음을 이제 받아줄 때도 되지 않았나? 라고 썼죠. 어, 어, 전화, 전화 왔어. 전화 받아야겠네. 자, 자,
Hiya, Nigel, you right?
지킬.
I was wondering what's been going on with that you've been selling me.
여, 여보세요? 네!
Customers think it's absolutely lovely.
잘못 거신 것 같은데요!
Their guts up.
여기는 한국 빛나리 병원입니다.
Mine, mind you. Ah, catch you later. Cheers.
그 프랑스에서 전화가 온 것 같은데. 아, 끊으셨어, 끊으셨어. 매너 없게. 이걸 조심해서 놔. 조심해. 어, 어, 노노노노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다, 여기다. 외과 의사님 것 같습니다. 어, 어, 다행이야. 다행이야. 내 이름이 밥이군요. 빌리 밥 손튼. 어, 손저려. 손저려요. 진정하고 이번 수술은 조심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외과의의 수친인 것 같습니다. 아, 환자 이름이 밥이에요. 환자 이름. <laughs> 밥 시장님! 밥 주지사님이 오셨어. 심장 발작으로 이 수술 내가 반드시 성공하겠어. 가지, 김간. 준비됐나? 준비됐어요. 지금 바로 시작하도록 하지. 메스 준비해주겠나? 오픈시켜야 돼. 심장 이식 수술인 것 같습니다. 자, 이건 누가 자꾸 이렇게 열어놓나? <laughs> 환자 배가 이거 키명인 거야. 환자 배가 장난감도 아니고 맨날 이렇게 열어놔 먼지 들어가게. 아까 원장님이 열어놓으셨어요.
저 이, 이놈의 하라방구가 맨날 와가지고 나 몰래 열어놔. 먼지 들어가게. 아야, 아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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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님 죄송합니다. 주지사님 죄송해요. 이놈의 영감탱이가 이게 시간만 나면 맨날 와가지고 개복하고 가네. 아, 그렇지. 이제 이걸로 한층 더 환자는 공포심이 줄어들 거예요. 눈을 가려놨으니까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직접 봐야 돼. 환자들은요, 자신의 상태를 직접 눈으로 똑똑히 지켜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넣었죠. 망치로 할까요? 살인자 대도님 고마워요. 살인자 아니에요? 자, 조심스럽게. 그렇지. 아! 좋았어. 좋았어. 완벽해. 뭔가 도전과제를 달성했네요. 추적직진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수술 도구, 이 장도리로 환자의 갈비뼈를 적출하겠네. 은밀하게 해야 될 거야. 들어올려. 그렇지. 좀 더 들어올려줘. 그렇지. 장도리로 <laughs> 뒤에, 뒤에. 미간 뚫기님 고마워요. 자, 그렇지. 은밀하게. 조심스럽게. 김간 조심해주겠나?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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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어. 대도손 떨려있는 거 같아. 아, 괜찮아. 김간 떨지 말게. 오늘, 오늘, 오늘 수술 처음인가? 네, 처음이에요, 스-, 선생님. 괜찮아. 걱정하지 마. 어, 걱정하지 마. 어, 아이고, 아이고. 오늘 끝나고 차 한잔 어떤가? 은밀하게, 세밀하게 긁어야 되네. 환자의 장기가 다치지 않도록. 환자의 장기가 다치지 않도록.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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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뼈 부시는 대돈인 것 같습니다. 저건 좋은 작품이 아니야. 이걸로 해야 돼. 피자 커팅기. 으이짜! 좋았어. 그렇지. 이걸로 가죠. 슈니발렌 뺀인 것 같습니다. 아, 좋았어. 완벽하죠? 깔끔하게. 사천 이내로. 어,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완벽해요. 갈아보여진 것 같습니다. 이거 끌려면 어떻게 끄냐? 끌 수 없나? 어, 어, 됐죠. 출혈은 없어요. 자, 갈비뼈를 드러내고요. 옆에다가 잠깐 놔요. 레이저 있어요인 것 같습니다. 저희 병원은 살균 세탁이 다 있는 병원이기 때문에 장기에, 아, 시, 환자의 모든 장기들이 안전하게 보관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 안전한 지역에 정확히 보관되고 있죠.
자, 폐를 드러낼까요? 어, 그렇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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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됐어! 좋았어! 김간 잘하고 있네! 선생님이 잘하신 건데, 어, 그렇지. 내가 잘했지. 폐를, 폐를 안전하게. 살인자 되는 거야? 그렇지. 여기다 끼워놔. 폐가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주게나, 김간. 네, 선생님. 심장이 보이는군. 아, 레이저도 있군요. 어짜! 아, 이거, 이거. 일단 잔챙이 같은 것들. 잔챙이 같은 것들 치워주고. 어짜! 야, 됐어! 야, 완벽해! 완전 깔끔해! 완전 깔끔해! 조심, 조심. 폐 떨어지지 않게. 폐 떨어지지 않게 조심. 폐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 폐 떨어지지 않게. 그렇지! 어, 균형 맞춰! 밸런스! 밸런스를 유지해. 밸런스를 유지해. 좋았어. 다음은 간이네. 김간, 석션! 네, 선생님, 석션 완료했습니다. 그래, 김간. 조심해야 돼. 나의 시야를 확보해주게나. 환자에게 hypertension이 있나? Hypertension은 없어요. Hypertension. Hypertension이란 고혈압 환자를 말한다. 좋아, 그러면 다시 한번 가도록 하지. 환자가 expire하지 않도록 조심해줘. 네, 선생님. Expire. Expire란 환자가 수술 중에 사망하는 것을 말한다. 좋아. 자, 간을 적출해내겠어. 그렇지! 빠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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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폐 조심! 폐 조심해! 폐 조심해! 김간 폐 조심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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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떨어지지 않게. 간 떨어지지 않게. 내 간이 떨어지게 생겼네. 내 간이 떨어지게 생겼어. 뭔가 심장이, 가, 아, 폐가 불확정한 위치에 있어. 좀 더 안전한 위치로 옮겨놓지. 좋아. 아, 됐어. 이제 저 식도만 어떻게 하면 되네. 김간, irrigation. 네, 선생님. Irrigation. Irrigation이란 복강을 세척하는 활동을 말한다. 간 떨어질 뻔인 고마워요. 세척 완료됐죠? 다음은 저 식도를 어떻게 해내야 되는 것 같은데. 장기적 출게인인 거예요. 아르엔인 것 같고요. 이번이 제일 중요해, 김간. 장기자랑 시간인 거예요. 식도를 잘라야 돼요. 정확하게. 어허. 어. 잘랐나? 잘라졌나? 잘라진 것 같죠? 잘라진 것 같죠? 됐어. 어, 출혈 일어난다. 출혈. 출혈난다. 여기까지 마저 잘라. 아, 마저 잘라. 여기까지 마저 잘라. 아우야, 김간! 그걸 준비해줘! 선생님 준비됐습니다. 아, 저거 뭐야! 야, 저거 날아갔어. 괜찮아. 괜찮아, 김간. 잠깐만, 김간. 주사를 준비해주겠나? 출혈이야. 출혈이야.
조심하게 김간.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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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저 한 번만 잡혀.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뭔데 이거? 뭔데? 뭐지? 이건 뭐예요? 갑자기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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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톤 뭐야? 저 톤 뭐야? 내가 맞았다고? 아, <laughs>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았어. 김간, 내가 맞았잖아. 그래서, 어, 주사 왔어, 주사 왔어. 아, 이 몽롱해, 몽롱해. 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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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김간 살려주게. 선생님 괜찮으세요? 마취, 괜찮네. 이 술은 내가 끝내겠어. 걱정하지 말게. 이 톱, 이 톱으로 이 수술은, 야, 몽롱해졌어. 메스, 메스 준비해주게. 모든 것이 몽롱해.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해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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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냈어. 어, 몽롱해 죽겠어. 야, 야. 아, 김간 나한테 뭔 짓을 한 거야? 김간이 수술실에 치마 입고 들어오니까 이렇게 된 거 아닌가? 클럽이니, 클럽이, 클럽에서 방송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 죄송해요. 다음부터 꼭 바지를 입을게요. 약 빨고 수술이. 아, 헷갈려. 어, 어. 장기매매 업자님 고맙습니다. 자, 빠르게 심장을 적출한다. 야, 이 컵은 뭐니? 컵은 왜 이 안에 들어와 있어? 김간 누가 컵을 이 안에 넣은 거야? 어. 누구보다도 빠르게 심장을 적출하겠어. 아유, 야, 이놈의 식도는 왜 들리지가 않냐? 아, 이거 이놈의 손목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네. 자, 잡았나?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잘했어. 좋았어. 이놈의 식도 좀 좀 옆으로 좀. 그렇지. 야, 이거 약, 약 좀 좀 어떻게 해봐봐. 나 좀 이거. 김간 좀 사람 좀 살려. 김간 미치겠어. 야, 이거는 뭐야 지금. 이거 장어도 아니고 저게 살아 숨 쉬어가지고 지금. 의자! 아, 이건 뭐 도전과제가 달성됐냐? 의자! 안 되겠어. 아, 나 미치겠네. 옆에 다른 주사가 있다고? 맞아. 아, 맞자. 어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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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 맞기! 주사 맞기! 껴, 껴, 주사 맞기! 아, 몰라. 이 상태로 수술은 속행한다. 괜찮아. 그냥 술 한잔 마시고 수술한다고 치지 뭐. 옛날 케임브리지 대학교에, 케임브리지 대학교 대학병원에서 수술했던 때가 생각나는군. 그때 크리스마스 파티여서 소주를 한 반병 정도 걸치고선 급한 수술이 들어와서 수술했을 때였어. 하지만 이런 몽롱한 상태에서도 난 수술을 완벽하게 해냈지. 그것이 바로 나만이 할 수 있는 그 수술이야. 식도를 잘라.
됐다. 식도 잘랐어. 드디어 이놈의 식도 잘라버렸어요. 왼손뿐인 의사님 고맙습니다. 음주 의료신고님 고마워요. 아, 미국인이었지. 미국인이었지. 야, 이놈, 이놈의 식도, 이놈의, 이놈의 식도 나와라, 이놈의 식도. 이 더러운 식도야, 이, 이 젠장할 이 아담과 하와를 비웃는 이 더러운 펜 같은 식도. 야, 나와라, 이놈아. 야, 잡혀라. 아이, 몰라, 하여튼. 심장부터 적출해요. 잘라야 되나? 저거? 의료법 위반인 것 같습니다. 잘라내야 될 것 같은데? 야, 저 이놈의, 이놈의 약만 없었어도 내가 진짜 잘할 수 있을 텐데. 메스. 잡았어요? 어, 좋아. 잘라! 우심방으로 들어가는 저 동, 대동맥을 잘라버려. 저 대동맥을 잘라버리라고. 아, 근데 땅에 잘린다. 땅에 잘렸어. 야, 큰일 났다, 진짜. 야, <laughs> 나 한 번만 기회를 다시 줘요. 나 한 번만 다시 기회를 줘. 아, 나 한 번만 기회를 다시 줄래요? 아, 나 진짜 잘할 수 있어. 나 진짜 잘할 수 있는데, 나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아. 설명법을 다시 볼까? 존레아 대돈인 것 같습니다. 이상한데? 설명법이. 옆으로 이렇게 약간 수평으로 돌리는 게 없네? 이렇게 돌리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쥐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left 마우스 버튼 누르면 내려가는 거고요. 어이구, 뭐야. 야, 야, 아, 야, 디스크 넣어야 돼. <laughs> 큰일 났다. 디스크. 전화 왔어, 전화 왔어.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저기, 아이, 죄송합니다. 지금은 바빠서 전화를 받을 수가 없어요. 아, 지금, <laughs> 죄송해요. 김간이 지금 점심 식사 먹으러 갔어요. 야, 으차! 이, <laughs> 됐어. 됐어. 이걸 넣는 거야. 키보드까지 같이 한꺼번에 insert 시키는 거야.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대도야. 그렇지, 좋았어. 어, 쩐다. 이제 드디어 micro, micro moving 움직임이 돼가고 있네요. 어, 저 레드 디스크는 뭐지? 잘 눕혀서, 잘 눕혀요. 어, 좋아. 아, 그렇게 눕히면 안 돼. 됐어. 좋아, 좋아. 이놈 포스트잇, 포스트잇이, 포스트잇이 나에게 들어왔어. 포스트잇 테이프, 테이프가 나한테 붙었다고. 거꾸로 넣으면 안 되나? 야, 거꾸로 안 들어가 또? 손, 손으로인 것 같습니다. <laughs> 거꾸로는 안 들어가. 야, 뭔 놈 리얼리티야 이게. 아이, 나 미치겠다. 그렇지. 돌려요? 어우, 뭐야, 모르고 뒷장 넘겼는데? 이거 어떡하냐? 야, 어, 됐다. 어, 됐다. 아, 모르겠다. 됐어. 돌팔이 대도신인 것 같습니다. 자, 가죠. 후. 이번 수술, 이 수술은 내가 집도한다. 김간.
김간. 네, 선생님. 늘상이 하는 얘기지만 이건 대체 누가 자꾸 먼지 들어가게 열어놓는 거야. 나 들어올 때까지는 아무도 건드리지 말라고 했지 않나. 카라마스크님 고맙습니다. 자, 조심조심. 이번엔 드릴을 써볼까요? 어, 드릴 좋다. 드릴 좋아. 뭐로 가나 도로 가나. 어, 그렇지. 안돼, 안돼. 드릴, 아, 드릴 되나? 됐어. 조심해, 드릴! 드릴 조심해. 드릴, 오, 오, 오. 됐어요. 됐어요. 그래. 이 드릴은 갈비뼈를, 어, 예, 사천 이내로 돌파했어요. 별풍 스티커 고맙습니다. 봤죠, 여러분들? 야, 드릴 왜 이래? 야, 드릴 왜 저래? 드릴 왜 저래? 드릴 왜 저래? 야, 그러지마! 그러지마! 제발 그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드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드릴! 제발 가만히 있어! 저거 어떻게 끄는 거야? 저거 어떻게 끄는 거야, 김간. 김간! 저거 누가 사왔어, 저거! 김간, 저거, 저 김간 제발 좀. 저 드릴 좀 가만히 냅두게. 냅두게 저 드릴 좀 좀 어떻게 해줘, 김간. 저거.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 김간. 지금 이거 좀 꺼줘, 꺼줘. 꺼줘, 김간. 김간, 아, 김간 버려, 버려, 버려. 저건 이제 필요 없어. 흥겨운 드릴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주사 놔야겠다. 주사 놔야겠어요. 오심통인 것 같습니다. 어이차! 아, 좋았어. 어, 주주주주주, 주주주주, 그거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됐어, 주사 놔줄 거예요. 환자에게 출혈 멎는 주사를 놔주겠어요. 자, 마취야. 마취 아직 안 했나, 김간? 네, 선생님 바빠서 마취를 아직 안 했어요. 자, 으이차! 됐어. 놨어요. 놨어. 마취 주사를 지금 놨습니다. 이제 환자는 안전해요. 마취 같은 건 잊지 말라고, 김간. 조심해주게. 어, 출혈 멈췄죠? 시간 제한은 없는 것 같아요. 시간 제한은 없는 것 같으니까 다행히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갈비뼈를 드러내줍시다. 좋았어. 이 갈비뼈 여기다 놓죠. 좋았어. 어, 어, 좋아요. 그다음에 폐 적출. 좌측 폐부터. 오이차!
어, 어, 우측 폐? 드릴 소리가 자꾸 나서 저 어떻게 멈춰야 될지 모르겠어요. 미안해요. 네. 어, 어, 잘한다. 지금 나 꽤 잘하지 않아요? 오, 안 돼, 안 돼, 안 돼. 긴가 폐, 폐 떨어지지 않게 조심해주게. 자, 됐어. 으차! 아, 아, 간, 간을, 간을 적출해. 어, 식도를 먼저 자를까? 어, 간 안 해도 되나? 식도만 절개하죠. 네, 식도 절개. 술을 많이 안 마시는 분인가봐요. 자, 김간, 메스. 어차! 됐어, 김간. 메스 고맙네. 식도 자릅니다. 식도 잘라요. 식도야, 제발 좀. 식도증 제발 좀! 살려줘! 너란 놈은 이렇게 질긴 거니? 노란 식도 이렇게 질긴 식도야. 어... 피난다, 피난다, 피난다. 왜 피가 나지? 왜 피가 나지? 출혈 막아야 돼. 출혈 막아야 돼. 그렇죠. 주사 맞으세요. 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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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내 시계 안 돼. 내 시계, 내 명품 시계. 내 명품 까르띠에 시계. 내 까르띠에 정품 시계. 까르띠에서 최초로 나온 전자시계. 저것만은 버릴 수 없어. 아이자, 됐어. 어. 그렇지. 됐어. 이번엔 쩐다. 야, 이번엔 쩐다 진짜. 야, 이게 이렇게 안 잘리지? 됐어. 오케이, 좋아. 카시오 전환인 거예요? 카시오 아니에요? 위에만 잘라도 저게 안 내려오더라고. 두 개 다 잘라야 되는 것 같아. 필터링인 것 같아. 됐어! 오! 오, 이게 웬일이야? 이게 웬일이야? 제대로 된, 제대로 된 걸 쓴 건가? 심장 잘리겠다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아! 너는 날 믿어진 것 같습니다. 좋아. 필터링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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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Good. 어! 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오! 저 파란 거만 자르면 돼요? 정맥만 자르면 되는 건가? 정맥인가 저게? 좋아. 다 잘라야 된다고요? 야, 이걸 어떻게 다 자르냐? 진짜. 와. 출혈하지 않게.
어, 오, 잘랐나? 다 잘랐어, 다 잘랐어, 다 잘랐어. 야, 시간이야! 시간제야, 시간제야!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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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더 출혈이 있기 전에 심장을 적출한다. 빠르게 심장을 적출해. 그렇지! 어! 그렇지! 꽤 나와, 이 더러운 심장! 고장난 심장! 갖다 버려! 됐어! 어, 이 뭐야, 이게 웬일이야! 이게 웬일이야! 어, 어, 어. 김간? 이거 뚜껑은 누가 이렇게. 어, 그렇지! 그렇지! 갖다 버려! 뚜껑 갖다 버려! 어, 쌩쌩한 심장이다. 쌩쌩한 심장이죠? 이거 제대로 넣어야 돼요? 혹시? 이거 제대로 넣어야 됩니까? 똑바로? 야! 간이 떨어졌는데? <laughs> 이거 수습, 수습 어떻게 하냐, 이거. 어, 됐어! 와! 프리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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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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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믿는 날인님 고맙습니다. 감사드려요. 와, 암흑성운 달린 고맙습니다. 와, 목마르던 소녀님 백 개 고마워요. 목마르던 소녀님 백 개 고맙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목마르던 소녀님 고마워요. 라임나무 열매님 고맙습니다. 원추원추님 고마워요. 피엘씨엘님 고맙고, 꿀마크대님 고맙습니다. 아, 그냥 느낌하면 되는구나. 원추원추님 고마워요. 오직 대노님 말님도 고맙습니다. 와, 잘 보셨죠? 와, 디약전 받았네요. 쩐다. 웃다가 울어님 오십 개 고맙습니다. 웃다가 울어님 오십 개 고마워요. 감사드려요. Thank you. 와, 다음 수술로 가볼까요? 두 번째 판으로. 두 번째 판은 뭘까요?